3월 20일 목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디모데 전서 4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5절 거짓 교훈에 대해서, 둘째는 6절 이하 16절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 첫째 단락을 중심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본서를 열면서 언급했던 거짓 교훈의 문제를 사도가 다시 한 번 더 언급합니다. 이미 당시 교회 가운데에 다양한 거짓 교훈이 들어와 있고 앞으로도 교회 안팎으로 거짓 교훈이 횡행할 것을 미리 내다보았다는 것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1절 2절을 보시면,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사도는 후일에라고 하여 현재보다는 앞으로 일어날 것으로 표현합니다. 신앙의 바른 표현 같으나 그렇지 않은 이러한 거짓 교훈을 두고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라고 혹평하였습니다. 심지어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을 하는 것이라고까지 비난하였습니다. 도대체 사도가 어떤 내용의 가르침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까? 3절 상반절을 보십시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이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첫째는 혼인의 문제이고 다음으로는 음식물 섭취의 문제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두 경우 모두 신앙이 더 좋아 보이는 경우이지 잘못된 신앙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로서는 무슨 말인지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지난 교회 역사를 되돌아보면 이런 가르침이 어느샌가 교회의 지침으로 자리 잡은 것을 보게 됩니다. 사제의 결혼을 금한다거나 어떤 기간에 어떤 음식물을 먹지 않도록 한다거나 하는 일들입니다.
두 경우 모두 보다 나은 신앙생활을 위한 권장사항으로 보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이러한 사제 금혼, 결혼하지 못하도록 하는 제도를 파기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절기와 관련한 금식 규정도 파기하였습니다. 최근에도 레위기 11장을 본문으로 설교하는 개신교 목사가 해당 본문과 관련하여 사도행전 15장을 적용하는 것조차 알지 못하고 여전히 문자에 매여 우물쭈물하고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있는데, 전형적인 시대착오와 대상착오의 현장이었습니다. 사도는 이에 대하여 경륜의 시대가 달라진 지금 음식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지를 시원스럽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3절 하반절부터 5절 나오는 말씀입니다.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이런 말씀을 읽는 우리로서는 교회 안팎에 성경적 근거 없이 성도의 자유를 구속하는 다양한 관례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또한 성경의 근거를 말하긴 하는데 시대착오적이거나 대상착오적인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구속사와 경륜의 시대에 대한 이해 없이 성경을 문자대로 읽고 적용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많은 경우에 그런 자세가 오히려 신앙이 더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자유와 함께 사랑 때문에 종노릇하는 삶이 조화롭게 잘 적용되기를 소원합니다. 갈라디아 5장 13절 한번 참고로 읽으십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 갈라디아 5장 13절 말씀이죠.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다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